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2014 나도별 아이돌 배틀의 MC 텐입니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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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의 마지막 배틀, 이 가수의 자존심을 건 우리의 팬이 되어주세요를 보기 위해서, 자, 헬로비너스와 트와이스의 무대를 보기 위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모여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와우. 자, 여기 와주신 관객분들에게 간단한 인사와 함께 오늘 좀 잘 좀 봐달라는 한마디 좀 부탁드릴게요. 헬로비너스부터.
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우리는 헬로 비너스. 와, 반갑습니다. 아, 진짜로 아까 전에 손도장 꼭 찍었던 분들도 직접 와주시고 길거리에서 만났던 분들 실제로 여기서 뵈니까 너무 더 반갑고요.
네. 네.
저희 헬로비너스 끝까지 잘 지켜봐 주시고 저희 헬로비너스의 팬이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알겠습니다. 사실 오늘 배틀을 위해서 많은 것들을 준비를 하셨죠. 근데 저희가 볼 기회가 없었어요.
네.
왜냐면 계속 이상한 몸을 하는 <laughs> 게임들만 뽑아주셔가지고 두 팀 다 볼 기회가 없었는데 오늘 관객분들께 살짝 살짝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준비했었던 것들, 뭐 노래랑 랩 준비하셨다고 들었습니다. 그렇죠? 네, 그거를 우리 관객분들께 살짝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떤 걸 준비하셨어요? 아니, 준비한 거 다 보여주세요.
아, 지금요?
네. 맛보기, 맛보기.
맛보기로 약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네네.
The way we get loose, we move our shoulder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정말 <laughs> 너무 이거 맛도 안 본 것 같은데? 여러분 아쉽죠? 네, 그래요. 아, 그러면 노래 준비됐어요, 혹시? 노래 준비됐어요? 네.
사랑아 어떡해. 안녕?
<laughs>
맛보기니까 맛보기.
네. 아, 이걸 아까 들었어야 되는 말이죠. 우리가 계속 몸으로 하는 게임들만 해가지고. 자, 다음 우리 트와이스 인사랑, 네, 오늘 잘 봐달라는 한마디 좀 부탁드릴게요. 이걸로 해주세요.
하나, 둘, 셋. Wake up! We are TWICE. 안녕하세요, 트와이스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날씨도 좋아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재밌게 공연 즐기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트와이스 많이 사랑해주시고 꼭 투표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트와이스도 마찬가지로 오늘 준비한 게 굉장히 많았죠. 근데 못 보여준 게 굉장히 많았잖아요. 뭐뭐 준비했어요, 오늘?
By Drunken Haters 찢어봐 내 트위터. 네.
정말 <laughs> 감질 많아서 못 들어주겠네요. 자, 또 다른 거 준비해서 뭐 노래 준비한 거 있어요? 아니면 춤 준비한 거 있어요? 노래 좀 불러주세요.
You!
진짜예요? 정말로? 아, 이따가 본 무대에서 보여주신다고? 알겠습니다. 잠시 여러분, 이 두 팀의 무대가 시작될 텐데, 공연을 하려면 관객이 있어야겠죠. 근데 저희가 없었어요, 관객이. 왜냐면 저희가 준비를 안 했거든요. 자, 그래서 한 시간 하고 여러분의 무대를 함께 즐기고 평가해줄 관객분들을 직접 모아 오셨습니다. 그렇죠? 야, 자, 오늘 공연을 위해서 아까 홍보하러 다녔죠? 어땠나요? 춥지 않았어요?
너무 춥고요.
네.
막 고깃집에 들어가서도 식사하시는 분들한테도 네, 헬로비너스 응원하러 많이 와주세요 막 이러고 그랬는데 많이 와주신 것 같아서 그래도 기분 좋아요.
아, 진짜.
네, 추웠는데 보람이 있네요.
사실 오늘이 금요일 밤이고, 지금 녹화 날이 금요일 밤이고 여기가 홍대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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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불타는 금요일.
예, 밖에 사람이 엄청 많았을 텐데 뭐 재미있었던 에피소드 같은 거 없었어요?
아까 제가 돌아다니면서 시민분 한 분을 만났는데요.
네.
그 소원 들어주는 거 그거 하다가 저보고 갑자기 춤을 춰달라고 하셔서 네, 그래서 저희 노래 춤을 추려고 하는데 아니요, 클럽 춤이요 이러시는 거예요.
아, 그분이? 네. 클럽 춤을 춰달라고?
네, 근데 클럽 춤이 뭔지 몰라서 막 이랬거든요.
네. <laughs>
<laughs> 네, 네, 그랬어요.
네. 아니, 클럽 춤을 몰라요?
네, 진짜 몰라요.
그냥 추는 게 클럽 춤 아니에요? 막춤? 네.
그래서 막
아, 그렇게? 아, 예? 왜 이러세요? 저기, 저기, 알겠습니다. 자, 트와이스는 어땠어요? 오늘 홍보하는데, 마이크 좀 잠깐 드릴게요. 오늘 홍보하는데, 네, 많은 분들이 알아보시고 하던가요?
네, 저희가 이제 사람 많은 곳으로 가서 안녕하세요, 트와이스입니다 했더니 이제 점점 사람들이 모이시더라고요.
네.
근데 거기에 있는 가게 주인분들이 저희 노래 직접 틀어주시고 앞에서 공연도 하고, 네, 이렇게 되게 많이 모이셨어요.
네. 아, 진짜? 네.
그래서 되게 트와이스를 알릴 수 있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자, 우리 팀이 모은 관객이 오늘 더 많을 것 같나요? 느낌이?
네, 되게 낯익은 얼굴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아까 봤던 얼굴들이 보여요?
네, 보여요.
아, 진짜?
네.
와. 그래요?
감사합니다.
그래요. 오늘 기대가 됩니다. 자, 야. 사실 이렇게 관객분들을 모아놓고 이 공연을 한다는 게 많이 해봤잖아요. 근데 오늘은 배틀이니까 느낌이 좀 다를 것 같아요. 자, 오늘 무대를 본 관객의 수와 그리고 무대를 본 관객들이 이 팀의 팬이 되겠다고 선택한 점수가 합쳐져서 자, 이번 배틀의 우승자가 결정이 됩니다. 자, 지금까지 스코어 한번 다시 알려드릴게요. 자, 지금까지 스코어는 헬로비너스와 트와이스 1대1로 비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배틀이 정말 정말 중요한 배틀이 될 거예요. 자, 마지막 공연 앞두고 있는데 기분 트와이스.
일단 좀 많이 떨리네요. 좀 저희가 연습이 좀 많이 부족해가지고 좀 걱정이 많이 되는데 최선을 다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헬로비너스는
네, 저희 헬로비너스도 역시 굉장히 많이 떨립니다.
네.
그런데 짧은 시간이었지만 준비 정말 열심히 했고 이렇게 좋은 기회 주신 만큼 모든 분들을 저희 헬로비너스의 팬으로 만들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주어지는 찬스를 공개하겠습니다. 찬스는요, 바로 공연 순서를 정할 수 있는 찬스입니다. 먼저 하느냐, 나중에 하느냐 굉장히 중요하겠죠? 자, 두 번째 배틀에서 헬로비너스가 이겼죠? 찬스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시겠어요? 아니면 나중에 하시겠어요?
저는 나중에 하겠습니다.
나중에.
네?
이유는?
저도 트와이스 무대 궁금해요.
아, 그냥 먼저 한번 보고 하겠다?
네, 보고.
알겠습니다. 그러면 트와이스 그리고 헬로비너스의 순서로 공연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팀의 공연이 시작할 텐데 여러분 정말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잘 봐주시고 나중에 냉정한 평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무대를 서게 된 트와이스. 네, 먼저 하게 됐어요, 공연을. 약간 불리할 수 있을까요?
네.
어떨까요?
아니요. 순서에 연연하지 않습니다.
아, 순서는 상관없습니까? 그냥 먼저 하든지 나중에 하든지 상관없어요.
네.
자, 알겠습니다. 아, 오늘 어떤 무대 준비하셨나요?
일단 저희 보컬 담당하고 있는 향숙 언니와 다솜 언니의 랩이 준비되어 있고요.
네. 네.
그다음에 저희 슈팅 스타 무대가 준비되어 있고요. 또 다른 새로운 곡을 준비를 했으니까 많이 기대해 주세요.
네. 네. 야, 오늘 준비 많이 했네요, 여러분. 자, 여러분 기대되시죠? 자, 알겠습니다. 트와이스 무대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